여러분, 혹시 아직도 파이 네트워크 가입 안 하셨나요? 지금이 기회입니다. 오늘은 프로급으로 파이 네트워크 가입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그냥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죠. 파이 네트워크란? 파이 네트워크는 모바일에서 쉽게 채굴할 수 있는 차세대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. 기존 코인과 달리 에너지를 거의 소모하지 않으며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채굴할 수 있다는 것이 핵심이죠. 현재 파이코인은 글로벌 육천만 명 이상이 채굴 중이며 mainnet 출시가 임박하면서 그 가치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파이 네트워크 가입하는 법. 스텝 일. 앱 다운로드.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파이 네트워크를 검색해 다운로드하세요. 보라색 로고를 확인하세요. 스텝 이. 계정 만들기. 앱을 실행한 후 휴대폰 번호 또는 페이스북 계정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보안을 위해 휴대폰 번호 가입을 추천합니다. 스텝 삼. 추천인 코드 입력. 파이 네트워크는 초대 기반으로 가입됩니다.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지 않으면 채굴을 시작할 수 없어요. 제 추천 코드를 입력하시면 가입 즉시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코드는 kimjaejung 사백사십일입니다. 스텝 사. 프로필 설정. 실명 인증이 중요합니다. 가입 후 반드시 본인의 실명을 입력하세요. 나중에 출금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스텝 오. 채굴 시작하기. 가입이 완료되면 메인 화면에서 번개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것이 채굴을 시작하는 버튼입니다. 파이 네트워크 핵심 포인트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제대로 활용하려면 아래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. 매일 한 번씩 번개 버튼을 눌러야 채굴이 지속됩니다. 하루 한 번 접속 필수. 케이와이씨 인증. 본인 인증을 완료해야 나중에 코인을 출금할 수 있습니다. 삼 팀을 만들어서 채굴 속도를 높이세요. 친구를 초대하면 더 빠르게 채굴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도 파이 네트워크의 한 명의 채굴자가 되셨습니다. 간단하죠? 앞으로도 파이 네트워크의 최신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늘도 파이팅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